요즘 연예 뉴스는 늘 빠르고 늘 자극적이죠. 누가 누구랑 싸웠다, 무슨 말이 오갔다, 댓글이 터졌다. 그런데 사람 마음을 진짜로 오래 붙잡는 건 의외로 사건이 아니라 사정일 때가 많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아무도 크게 말하지 못한 이야기, 특히 가족 이야기는 더 그렇고요. 최근 가수이자 예능인 이찬원을 두고 조심스럽게 흘러나온 한 이야기가 그랬습니다. 제목만 보면 날카롭게 들립니다. 왜 부친 쪽 가족은 그를 돕지 않았나? 그런데 끝까지 들어보면 그 질문은 누군가를 몰아세우기 위한 칼이 아니라 관계가 어떻게 멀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거울에 가깝습니다. 더 무서운 건 스캔들이 아니라 말하지 못한 마음이 쌓여 생기는 거리감이라는 거요. 이 내용은 공식 입장이나 확인된 발표처럼 단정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변에서 그랬다더라, 그때 분위기가 그랬다는 식으로 조심스럽게 전해지는 말들이 모여 하나의 그림처럼 떠오른 거죠. 그래서 누군가를 범인처럼 지목하거나 누군가의 편을 들어 결론을 내릴 문제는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이야기는 사실 여부를 떠나 우리가 성공한 사람과 그 주변을 얼마나 단순하게 재단해왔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게 이번 얘기가 묘하게 오래 남는 이유이기도 해요. 이찬원은 방송에서 가족이란 키워드를 감정적으로 소비하지 않는 쪽에 가까운 이미지로 알려져 있죠. 과하게 드러내지도 않고 누군가를 통해 서사를 만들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상하게 가족 이야기에 민감합니다. 특히 성공한 연예인에게는 자동으로 따라붙는 질문이 있어요. 가족은 뭐 했대? 옆에서 도와준 사람은 누구야? 누가 뒤에서 받쳐줬지? 이런 질문은 관심처럼 포장되지만 사실은 성과를 혈연의 팀플레이로 해석하려는 습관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도움이라는 단어가 아주 불편한 프레임으로 변합니다. 도움을 받으면 백 아니야. 도움을 안 받으면 가족이 차갑네. 어느 쪽이든 말이 나오는 구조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가족은 튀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도움을 줄수록 오해가 커질까 봐요. 주변에서 전해지는 핵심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도와주기 싫었던 게 아니라 어떤 방식이 맞는지 몰라서 더 조심스러웠다. 여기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도움을 주지 않았다는 말은 차갑게 들리지만 도움을 주고 싶었는데 손을 어디에 얹어야 할지 몰랐다는 말은 완전히 다른 감정이거든요. 이찬원이 대중의 사랑을 크게 받기 시작한 뒤 가족 내부의 공기가 미묘하게 달라졌다고 합니다. 축하가 먼저였고 자랑스러움도 분명했지만 동시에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워졌다는 거죠.
혹시라도 기대고 있다는 시선으로 보일까봐, 혹시라도 그의 노력을 가볍게 만드는 일이 될까봐, 혹시라도 부담을 얻는 가족이 될까봐, 그렇게 배려로 시작된 조심성이 시간이 지나며 침묵으로 굳어졌다는 설명이 따라옵니다. 어떤 사람은 이 과정을 세 단계로 말하더라고요. 처음엔 축하, 그 다음은 조심, 그리고 마지막은 침묵. 여기까지 오면 누구도 싸우지 않았는데 관계는 차갑게 굳어버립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짚어야 하는 게 있어요. 사람들은 도움을 말할 때 주로 돈이나 인맥 같은 걸 떠올립니다. 하지만 연예인의 세계에서 도움은 꼭 그런 형태만 있는 게 아니죠. 스케줄로 지친 날, 그냥 밥 한 끼 먹어주는 사람. 오늘 방송 봤다, 잘했더라 한마디를 해주는 사람. 집에 갈 때 조심히 들어가라고 말해주는 사람. 사실은 이런 게 더 큰 힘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유명인이 되면 가족이 그 가장 쉬운 도움조차 망설이게 됩니다. 안부를 묻는 게 관리처럼 보일까봐, 응원을 하는 게 간섭처럼 들릴까봐, 특히 부친 쪽 가족처럼 한 번 더 조심스러운 위치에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손을 내미는 것 자체가 괜히 부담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나서면 괜히 말 나오는 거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한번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행동이 리스크처럼 느껴져요. 결국 도움을 주고 싶었는데 가장 무난한 방법이 침묵이라고 착각해버리는 거죠. 재미있는 건 많은 사람들이 관계가 멀어지는 이유를 질투나 계산에서 찾으려 하지만 여기서 등장하는 감정은 오히려 반대에 가깝다는 겁니다. 지인들이 전했다는 말 가운데 특히 많이 회자되는 뉘앙스가 있어요. 잘 될수록 더 말을 아끼게 됐다. 뭘 해도 괜히 방해가 될까봐. 이건 이찬원을 시기해서가 아니라 그의 자리와 속도를 존중하려다 생긴 거리감이라는 해석입니다. 그런데 관계라는 건 참 아이러니합니다. 존중이 깊을수록 더 가까워질 것 같지만 때로는 존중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만들어서 서로를 얼어붙게 합니다. 말 한마디 건네는 것도, 작은 부탁 하나 하는 것도 누군가의 성공을 기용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겁이 나는 순간이 생기니까요. 그 순간부터 관계는 마음이 아니라 해석에 의해 움직입니다. 내가 뭘 의도했는지가 아니라 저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먼저가 되거든요. 그 가운데 특히 마음이 아프게 전해지는 인물이 아버지입니다. 주변에서는 이찬원의 아버지가 원래도 말수가 많지 않은 편이었다고 하고 아들의 방송을 챙겨보면서도 연락을 할 때는 한참 망설였다는 뉘앙스가 뒤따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연락을 안 한 게 무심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지금 전화하면 피곤하지 않을까, 괜히 마음을 무겁게 하진 않을까 같은 생각이 먼저 앞섰다는 점이에요.
바쁘게 달리는 아들의 삶을 알고 있으니 더 조심스러웠고, 성공한 아들의 하루가 조금이라도 흐트러질까봐 더 말이 줄었다는 거죠. 하지만 그 망설임이 쌓이면 어느 순간부터는 전화 한 통이 너무 오랜만이라 더 어려운 일이 됩니다. 먼저 걸면 괜히 미안해질 것 같고, 안 걸면 계속 마음에 남고, 그렇게 공백이 생기고 공백이 길어지면 서로가 서로를 배려한다는 이유로 더 조용해집니다. 그리고 그 조용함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큰 슬픔이 되죠. 말이 적은 사람일수록 못한 말이 더 무겁게 남거든요. 여기에 부모라는 자리의 복잡함도 얹힙니다. 자식이 잘 되는 건 누구보다 기쁜 일인데 동시에 부모는 스스로에게 묻게 되거든요. 나는 아직도 저 아이의 버팀목일까? 아니면 이제는 방해가 될까? 특히 아들이 대중 앞에서 완전히 어른이 되어버리면 부모의 역할도 갑자기 바뀝니다. 예전에는 보호자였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조심해야 하는 사람이 되는 느낌. 그래서 어떤 부모는 오히려 뒤로 물러납니다. 내 마음을 앞세우지 않기 위해서, 내 존재가 화제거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그런데 그 물러남이 길어지면 본인도 모르게 상처가 됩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구나라는 무력감이 쌓이고 결국 그 무력감이 슬픔으로 남는다는 말도 전해져요. 이건 누가 나빠서가 아니라 역할이 바뀌는 속도가 관계가 따라가는 속도보다 빠를 때 생기는 어긋남에 가깝습니다. 또 하나, 유명인의 가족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의도와 다르게 해석되는 순간입니다. 그냥 밥을 사주고 싶었는데 돈 대줬다로 퍼지고, 그냥 응원 메시지를 보냈는데 간섭한다로 읽힐 수 있죠. 그래서 연락 한 번에도 문장 검열이 들어갑니다. 몸은 괜찮냐가 관리 잘해라로 들릴까봐, 힘들면 말해가 약해 보일까로 들릴까봐, 그러다 보면 대화는 점점 무난한 안부만 남고, 무난한 말만 남으면 마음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결국 서로를 위한다는 이유로 서로를 더 못 알아보게 되는 거죠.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가족인데 그냥 다가가면 되지 않나. 그런데 한국 사회의 가족 관계는 가깝다라는 단어 하나로 설명하기엔 너무 복잡합니다. 특히 성공 격차가 생겼을 때는 더 그렇고요. 한쪽은 유명인이 되고 한쪽은 평범한 일상을 이어가면 같은 가족이어도 서로가 느끼는 무게가 달라집니다. 성공한 쪽은 내가 잘 되면서 가족에게 짐이 되진 않았나라는 부담을 느끼고, 그렇지 않은 쪽은 내가 다가가면 혹시 민폐가 되지 않나라는 거리감을 느낍니다. 어느 쪽도 틀리지 않았는데 둘 다 조심하다 보니 중간에 공기가 빠져버리는 거예요. 결국 가족이 물러서고 그 물러섬이 바깥에서는 왜 안 도와줬지 라는 오해로 굳어지는 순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오해는 또 가족을 더 움츠러들게 만들죠. 말 한마디가 기사 제목이 되고 표정 하나가 평가가 되는 세상에서 가족으로서 자연스럽게라는 게 점점 어려워집니다. 게다가 연예인 가족에게는 또 하나의 그림자가 따라붙습니다. 조금만 가까워 보여도 가족이 뒤에서 기대는 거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고, 조금만 떨어져 보여도 가족이 관심이 없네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말이 나오는 구조라면 가족은 결국 가장 안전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조용히 있는 것. 하지만 조용히 있는 선택은 안전한 대신 따뜻하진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더 서늘하게 들리는 거죠. 사랑해서 조용해졌는데 그 조용함이 사랑을 더 멀리 보내버리는 상황이니까요. 이찬원이 가족 문제를 앞세워 말하지 않는 이유도 그 연장선에서 해석됩니다. 그는 공개석상에서 가족사를 전면에 내세우는 편이 아니고 누군가를 탓하는 방식으로 서사를 만들지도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주변에서는 그걸 누구도 나쁜 사람으로 만들고 싶지 않아서라고 풀이합니다. 그가 종종 내비친다는 여기까지 온 길은 결코 나 혼자만의 힘이 아니었다는 취지의 말도 단순한 겸손을 넘어 관계에 대한 배려로 읽힙니다. 말해버리는 순간 누군가는 상처를 받을 수 있고 침묵하는 순간 오해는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어떤 사람은 오해를 감수하고서라도 가족을 보호하는 쪽을 택합니다. 이찬원이 그런 타입이라는 시선이 많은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 말을 줄이는 사람. 흥미로운 건 팬들의 반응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퍼질 때 팬덤은 보통 두 갈래로 갈리기 쉽죠. 한쪽은 분노하고 다른 한쪽은 방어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전해지는 분위기는 분노보다 공감 쪽에 더 가까웠다고 합니다. 성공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구나. 잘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말이 어려워질 수도 있네? 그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해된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졌다는 거예요. 팬들이 보고 싶어하는 건 가족 갈등의 폭로가 아니라 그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에 대한 이해라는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오히려 팬들은 누가 잘못했냐를 가르기보다 누가 더 외로웠을까를 먼저 떠올린다고 하죠. 여기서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가십에서 현실로 바뀝니다. 우리가 가족에게 못 건 전화, 괜히 타이밍을 놓쳐서 미뤄둔 대화, 다음에 얘기하지라고 넘긴 안부가 쌓이면 어느 날 관계는 설명 없이 멀어집니다. 더구나 누군가가 크게 성공해버리면 그 성공은 가족을 하나로 모으는 자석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서로의 손길을 조심하게 만드는 유리벽이 되기도 합니다. 손을 대면 깨질 것 같아서 그냥 바라보기만 하게 되는 상태. 멀리서 응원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믿게 되는 상태.
그러다 보면 왜 안 도와줬어? 라는 질문 자체가 사실은 가까이 가도 돼? 라는 질문의 다른 얼굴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왜 연락을 안 했어? 라는 말은 때로는 내가 너무 빛나서 내가 작아 보일까봐 겁났어라는 고백일 수도 있죠. 이런 속마음은 기사로 쓰기 어렵고 댓글로 설명하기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오래 마음에 남습니다. 이찬원은 서두르는 사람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관계는 성과처럼 단기간에 회복되지 않는다는 걸 아는 사람의 걸음걸이랄까요? 그래서 어떤 벽이 있었다면 그 벽을 억지로 부수기보다 시간이 문이 되길 기다리는 쪽에 가깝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언젠가 굳이 말을 길게 하지 않아도 마음이 먼저 통하는 순간, 서로가 서로를 부담이 아니라 편으로 다시 읽어내는 순간이 오면 그때의 한 통의 전화는 오히려 지금까지의 침묵을 다 덮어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장면은 화려한 스캔들보다 훨씬 조용하지만 훨씬 오래 남는 엔딩이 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너무 늦기 전에 짧게라도 안부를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게 도움이라는 단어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형태일지도 모르니까요.